또 이렇게 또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어. 또 할까, 또 할까. 이렇게. 아구. 아구, 잘해요, 우리 청아가. 또 해. 또 해야 돼. 아, 좋아. 해줄 거예요. 끙아 해. 끙아 해, 청아. 끙아 해. 어. 어. 응. 아이고. 아, 맘마 먹자, 맘마 먹자, 청아야. 아유, 급하게 먹어. 아, 청아 급하게 먹어서 잠깐 뺐어. 천천히. 양손 다 빨 거야? 아이고, 잘해서 우리 청아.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, 우리 청아가. 아. 청아, 이거 해봐. 이렇게 올라오는 거 해봐. 이렇게 올라오는 거. 오, 윗몸 일으키기 하는 거야. 오.
아, 할 수 있어. 청아, 할 수 있어. 아, 할 수 있어. 저, 넘어갈까? 한 번 더. 한 번 더 힘줘봐. 자, 한 번 더. 손 빼. 오샤. 이렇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거지, 청아야. 자. 아이고, 뿌듯해. 우리 청아. 아, 이진아.
그래, 배고파서 난리야?
어. 청아, 맘마 줄 거야. 왜?
사올까?
아, 160.
어, 야, 젖병이 없네.
하나 있잖아. 여행 전 마지막 수유가 되겠군. 맘마 먹을까? 아, 우리 청아 배고팠지? 아, 먹지 마.
혀를 내롱 하고 내미네.
잘했어. 아, 잘했어.
먹는 양이 참 안 는다.
카메라 신기해. 카메라를 참 좋아해. 아.
그래? 수류탄 꼬인 거 아니야?
괜찮아.
그래. 어쨌든 어제 겨우 700 맞추긴 했던데. 청아야.
뒤집어 볼까? 연습해보자. 이렇게 팔 모으고, 팔 모으고, 이렇게 이렇게. 아, 야, 모빌 보면 어떡해. 그래, 그래, 모빌은 됐고. 그럼 tummy time 하자. 옳지. 도는 건 됐고. 자, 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렇게. 옳지, 옳지. 으짜 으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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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잘 안 돼. 아이고, 알았어. 그러면 팔을 <laughs> 이렇게 넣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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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앞으로 오고 싶어. 카메라 쪽으로 오고 싶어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직 미는 힘까지는 안 나오네. 아이고, 다리 그냥 쫙 뻗었어. 자, 해보자. 옳지 옳지. 100일 넘어서부턴 하루에 한 번 산책하는 게 좋단다. 우리 청아도 나갔다 오자. 아, 생각보다 기네 이거. <laughs> 왜 이렇게 기냐 이거. 으흐.
아이고, 그래도 기저귀 갈고 밥 먹자. <laughs> 아이고, 잘 웃으니까 계속 웃는 거 보고 싶네. 아이고. 아이고, 아침에도 울지도 않고 또 아빠 기다려주고. 에어컨 구경했지. 어? 다리가 아주 난리가 났어. <laughs> 이 발 뭐야, 발. <laughs> 이 발 뭐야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드름했어. 아이고, 아이고.